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둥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롭게 모으기 시작한 저의 수집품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거일 것 같아요. <laughs> 이걸 수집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그게 뭐냐면 바로 양말입니다. <laughs> 화면에서 냄새나는 것 같다면 죄송해요. <laughs> 제가 이 양말을 그냥 양말을 모으고 있는 게 아니고 삭스어필이라는 브랜드의 양말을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양말을 왜 모으게 됐냐면 우연히 이 양말을 봤어요. 이게 유기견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유기견 후원까지 되는 양말인데 이거를 처음에 구입을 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살짝 중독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 양말이, 이 브랜드 양말이 전부 이렇게 귀여운 동물 패턴에 이렇게 컬러감이 이런 특이한 컬러감으로 포인트가 되는 게 그런 특징인 브랜드라서 보시면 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 다른 양말들을 모으는 <laughs> 재미에 지금 모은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렇게 중독이 되어버렸습니다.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우가 그려진 여우 초록색 양말, 고슴도치 양말, 에펠탑이 그려진 푸들 양말, 그리고 마지막은 얘는 동물은 아니지만 집이 그려지고 트리가 그려진 이런 겨울겨울 느낌 가득한 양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다른 양말을 신으면 코디할 때도 굉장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양말의 한 켤레 가격은 12,000원이에요, 무려. 여기 홈페이지에도 보면 12,000원. 그래서 양말치고 굉장히 비싼 편이죠. 1,000원짜리 양말 12켤레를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굉장히 비싼 편인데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이게 재미가 있어서 살짝 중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거 합쳐도 이것보다 조금 더 많아서 아마 엄마가 이 양말 가격을 아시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삭스어필 양말과 함께한 양말로 포인트를 준 데일리룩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네, 여기까지 삭스어필과 함께한 저의 데일리룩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제가 데일리룩 영상은 처음 찍어봐서 되게 <laughs> 어색하고 뻘쭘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좀 발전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한 켤레 한 켤레 사기는 부담이 되지만 가격이 비싸서 특별한 날에 나에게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선물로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양말을 영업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더 덕내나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